기부는 자신의 마음이 열릴 때 하는 거예요. 그리고 기부는 큰 기부, 작은 기부의 그 크기 차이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종교를 떠나서 제가 하나만 소개해 드릴게요. 2500년 전에 제가 예수님 얘기도 하고 부처님 얘기도 가끔 하는데, 부처님이 이제 석가모니 부처님이 살아 계실 때 항상 그 주변에는 한 500명 정도의 제자가 있었어요. 근데 석가모니께서는 좋은 집에서 자질 않고 항상 산속에서 잠을 청했거든요. 그래서 밥도 얻어먹고 수행에만 오랫동안 마음을 냈습니다. 근데 이제 4월 초팔일이 이제 석가모니께서 태어나신 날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때가 되면은 지금도 절에 가면 등을 많이 켜죠. 등을 많이 켜잖아요. 그리고 등을 켜면서 이제 불교 믿는 분들은 이제 이름도 쓰고 그러잖아요. 소원도 성취한다고 등도 켜고. 원래는 원조가 원래 그때 그 부처님이 살아 계실 때도 그런 등을 켜는 그런 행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주변에 부처님이 태어나신 날이 되면은 부처님 살아 계실 때 근처에 석가모니 옆에 항상 부처께 옆에 그 등을 다 켰어요. 그 왕도 켜고 부자도 켜고 가난한 사람도 켜고 항상 등은 화려할수록 더 부자가 킨 거죠. 그래서 근데 이게 한 500개 뭐 전 마을이 다 키니까 그 숲이 얼마나 밝겠어요, 부처님 근처에. 그래서 잠을 못 자잖아요. 그래서 부처님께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저 불을 다 끄게, 이제 잠을 잘 수 있도록, 행자들이 잠을 잘 수 있도록 불을 다 끄게라고 했어요. 그래서 불을 다 껐어요. 그때만 해도 전기가 없으니까 입으로 다 껐죠. 바람으로 다 껐는데 다 수백 개 수천 개의 등을 다 껐는데 하나가 안 꺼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가 석가모니 부처께 가서, 부처님, 등 하나만 안 꺼집니다. 그 등은 그 숲에 아주 가장자리 먼 곳에 있는 등인데 그 등만 안 꺼집니다. 어찌하면 좋을까요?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직접 석가모니께서 가보니까 등이 아주 그 숲에 있는 등 중에서 가장 작고 가장 초라한 등이었어요. 근데 그 불이 안 꺼지는 거예요. 아무리 불어도. 제자들이 불어보니까 안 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부처님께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 불은 꺼지지 않는 불이다. 그 꺼지지 않는 등불이다. 끌 수가 없을 것이다. 그리고 그 등을 킨 자는 부처가 될 것이다. 성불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알고 보니까 그 등은 누가 킨 건 줄 아세요?
가장 가난한 거지 여자가 있었어요. 집이 아주 가난해서 노숙하면서, 근데 부처님 오신 날 등을 켜고 싶은 거예요. 부처님의 가르침에 감사하기 위해서. 등을 켜고 싶은데 등을 살 돈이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자기 머리를 삭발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머리카락을 등 가게에 가서 머리카락을 주고 제일 작고 초라한 등을 하나 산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불을, 너무 화려한 등이 있으니까 부처님 근처에는 제일 산 마루 가장자리에 나무에 달아놓은 거예요. 그래서 부처님이 하신 말씀이 뭐냐면은 그 등은 끌 수가 없다. 그 가난한 자가 가장 모든 것을 바쳐서 자신의 삶을 바쳐서 자신의 가진 모든 게 머리카락밖에 없던 거예요. 근데 부자들은 돈이 모든 걸 바친 게 아니잖아요. 그 일부분을 바쳤고. 그래서 그 마음을 다하고 몸을 다해서 삶을 바쳐온 그 등은 꺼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기부는 돈의 크고 작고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죠. 성경에도 있잖아요. 겉옷을 내놓으러 가면 속옷까지 내주라고. 그런 마음이면 됩니다. 그런 마음. 그래서 내가 작게 가졌다면은 한 달에 1,000원이든 한 달에 3,000원이든 내가 커피 한 잔 안 마시면 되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소외감을 느끼든가 거기에 대해서 계속 열등감을 느끼시는 건 그 마음의 문제가 있는 거예요. 세상은 그런 게 아니에요. 내 마음으로 소록도 채환님과 봉사자분들 잘 갔다 오세요. 이렇게 하나님, 요즘에 사고도 많이 나고 하니까 버스 사고가 많았잖아요. 나니까 항상 조심히 잘 갔다 오게 하십시오. 이걸 기도하신 분 계십니까? 혹시 귓전 가족분들 중에서? 이건 어떤 기부보다 더 큰 기부란 말이에요. 돈의 금액에 여러분들 하지 마세요. 근데 돈의 큰 금액을 보내주신 분들은 그 마음에 감사하고 저희들이 또 보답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나눔도 함께, 왜냐하면은 모든 건 세상은 다 그렇게 회전하는 거니까요. 그분들에겐 또 감사하고 소개를 해드려야죠. 그리고 또 적게 기부하던 5,000원이든 과자 한 봉지라도 우리 지연양 다 집에서 만들어 와서 스티커 붙여서 다 만들어 왔잖아요. 우리 지연양이 고등학생인데 돈이 어디 있겠어요. 정말 과자 하나 쿠키 하나 해오면서 우리 30명한테 다 돌린 것만 해도 얼마나 큰 정성이고 큰 기부입니까? 그래서 거기에 크고 작은 게 없습니다. 대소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마음으로 여러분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 분들은 조심히 잘 갔다 오세요. 채환님 오늘도 안전운전 해주시게 해주십시오. 기도합니다. 라고 해주시고, 그게 얼마나 돈으로 살 수 없어요. 몇백만 원보다 더 큰 기도입니다. 부탁드립니다. <laughs> 힘든 세상 함께 살아주셔서 고맙습니다. 당신이 희망입니다.